괴롭고 배신을 너무 당했기에 자긴 자살을 하려고 했대요. 그만큼 치가 떨리게 세상이 싫고 그 사람이 너무 싫었대요. 근데 아내가 교회를 다니는데 사랑과 진리교회를 다니니까 본인도 교회 가면은 내가 살아날 수 있을까? 이런 고통이 해결될 수 있을까? 해서 사랑과 진리교회 여기를 오게 되었고, 와가지고 주님을 만나보니까 정말 이제 뭐 40일인가 21일인가 하여튼 계속 기도회가 있더래요. 그러면서 주님을 정말 만나게 됐대요. 주님을 만나고 보니까 그 원수가 내가 더 잘못을 많이 했지. 그 사람에게 내가 이런 잘못도 하고 이런 잘못도 했잖아. 그 사람의 허물보다 내 허물이 더 크게 보이더래요. 지금은 목사님, 그 사람하고 밥도 먹고 차도 마시고 그저 아무렇지도 않은 사이가 됐어요. 예수 믿는 건 바로 이런 거예요.